아, 뭐 하냐고!
어이 깜짝이야. <laughs> 수지 안녕.
오, 많이 들고 왔네.
수지가 준비를 딱 해놨네.
응. 이거는 저번에 유진이가 선물로 준 컵입니다.
잠시만요, 실례할게요. 지금 고객님 머리가 많이 상하셨는데 이게
아니, 이래서도 무시 당하잖아.
저 이렇게 때문에 많이 상하세요?
정말 맛있다.
조명에도요? 네, 고객님 셀카 찍으실 때 후레쉬 많이. 네. 아, 그래서 그 남자 어떻게 됐다고요? 아, 아니 DM이 왔는데 그냥 나 연락 안 하려고.
네.
뭐야?
배부릭, 배부릭.
아, 그냥 이미 되어 있는 거야?
그래 그래.
뭐야? 별로 없네, 별거.
아니지.
별거 없구만.
별거 없기는 별거 많지.
별거 없구만, 뭐. 아니, 이걸 누가 하는 걸 봤어? 예뻤어? 별로 안 예쁠 것 같아서.
별로 안 예쁘면 다 쓰레기통에 처박아버리면 되지.
아, 근데 이거 여기다 할 거면 고리에다 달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맞네. 저 자석 저거 있잖아.
어. 우와. 것 같아.
아,
그래서 그냥 그것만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안 붙겠지?
붙어.
에? 이렇게 좀 해놓자. 오.
여러분, 추러스 시켰어요. 짜잔! 맛있겠죠? 제가 자주 시켜 먹는 곳인데 소프트 우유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엄청 맛있어요.
중학교 동창회는 진짜 위험하다고 생각해. 좀 그럼 여자는 특히 뭐 화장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린 시절의 동창들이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조심해야 된다니까. 난 그래서 수지 동창회 안 보내려고.
MBC 연예 프로그램에서 지금의 아내를 사랑의 스튜디오.
맞아요. 네.
예, 사랑의 짝대기.
응?
솔로들이면 추천합니까?
솔로는 가도 되죠. 가야지.
솔로들이 왕 추천입니까?
솔로는 무조건 가야지.
아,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가야지.
사람 만나려고.
그렇지. 근데 애인이 있는데 동창회를 가는 건 나는 사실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 아니면 동성끼리만 모이는 동창회면은 오케이, 인정.
아니지, 근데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나는 안 돼.
나는 돼.
나는 안 돼.
67회 졸업생 분들이십니다.
아!
그 당시에 좀 수수하게 예뻤. 태연이랑 저랑 근데 아예 친하진 않았었고요. 제가 되게 겁이 많아서요. 그래서 감히 막 말을
야, 아예 시작부터 나는
예쁘다.
춘향 선발대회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
머리를
너네도 빨리 가져와서 물이 다 더럽거든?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묶으면 안 돼?
알았어, 해봐.
고무줄.
아, 벌써?
<laughs> 아니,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내가 하고 싶은 머리, 내 마음대로 하는 머리. 다시 해야겠다.
아, 뭐 하냐고!
아니야, 여기서 한 번 더 할 거야. 두 번만 해도 되나?
응.
세 번?
됐어?
안 되나? 약간 이렇게 공룡 등처럼 이렇게 된 게 포인트야. 내가 의도한 거야, 이렇게.
아, 예쁘다.
그치.
고마워.
아, 별 말씀.
자, 이불 빨러 갑니다. 안녕.
맞아. 청동오리 아이가. 수지 앞머리.
안녕하세요. 저희는 명동에 왔습니다. 그런가?
기대만 버스.
우리 건너야 될 것 같아.
어, 절로 건너면 되겠다.
저기서 보는 거야.
그런가 보다.
일단 건너서 저기로 가보자. 명동 거리에 왔습니다. 계란빵.
네. <laughs>
저기서 아까 저거 산 거 아니야? 오, 여기도 꽃이야.
그러네. 여기 소금구이. 친구, 친구들, 친구, 친구들. 망곰 샀어요. 자, 첫 번째 망곰 오픈합니다. 혹시 이거 나 줄 거야?
응?
아싸. 근데 이것도 만약에 햄터 나오면 무조건 줄게. 하나, 둘, 셋!
오,
귀여워!
무슨 망곰이야?
헤드폰 망그러진 곰.
오, 귀엽긴 해.
근데 진짜 귀엽다.
맞아. 나도 좋아하거든. 이게 한강인가? 수지 잘 먹을게요.
저는 사케동 시켰습니다. 시치미 뿌리지 마라.
시침이 뜨지 마라.
시치미 뿌리지 마라. 모노까모나. 난을 이만큼이나 시켜버렸습니다.
저 아저씨가 양 적다 그랬는데.
<laughs> 당했다. 아무 생각 없이 홈즈앤 루팡 갔다가 알바생 될 뻔.
사람들 계속 힐링 안 해서 앞에서 기다리고 앉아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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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응.
저희 106번 고객님 안내해드릴게요. 안쪽 테이블 앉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일반 감자 반죽이 아닌 에클레어 치즈 반죽 사용한 치즈 gnocchi고요. 밑에는 고구마 크림 소스, 위에 고구마칩 호두전과 올려드렸어요. 잠봉 파스타는 수제로 만든 잠봉 위에 올라가 있고요. 그 소스는 미소버터 베이스, 위에 시금치 시미치를 곁들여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용산공원에 왔습니다.
야, 설치미.
저희는 이제 전시장을 구경 가고 있습니다.
와, 이 사람 상상하던 거를 실제로 행하고 있다.
아, 퐁듀.
그치. 어, 초코 퐁듀.
저희는 이제 용산공원에 갔다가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치킨이랑 맥주 마실 거예요.
나이스.
힐링가이라고 계속 불렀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입에 안 붙기도 하고 이래서 예전에 별명이었던, 지금도 별명이긴 하지, 승짱으로. 힐링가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구나.
응. 낯간지럽.
낯간지럽다고? 오케이. 알겠어. 저는 1시간 반 정도 더 자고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부터는 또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안녕. 옷을 새로운 신발이 생겼습니다. 짜잔. 킨 제품은 사실 처음 신어보는데 오, 너무 귀엽다. <gasps> 저는 이렇게 베이지색의 레드 컬러로 되어 있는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